귀 바깥에서 소리를 내주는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테스트. 어지간한 뭐 스포츠에서는 이게 빠질, 이렇게 하지 빠지는구나. <laughs> 물구나무만 서지 마십시오. UFC 같은 경기도 될래나? 자, 이어폰 춘추 전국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저도 이어폰 많이 갖고 있어요. 특히 무선 이어폰 에어팟 프로 2도 가지고 있고, 앵커, 뭐 JBL 이렇게 좀 특이하게 생긴 폴리 이어폰도 가지고 있고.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흔히 말하는 이어폰족이 아닙니다. 한 10번 나가면은 이어폰 끼는 경우가 뭐 한 번, 두 번 정도? 기차나 비행기나 뭐 장거리 여행해야 될 때, 너무 심심할 때 이런 걸 제외하고는 잘 안 껴요. 왜냐하면은 물리적으로 귀를 막고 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근데 다행히도 요즘에는 ANC 기능이 내장된 이어폰들이 많이 나왔죠. 외부의 소리를 완전히 차단해서 정말 음악에만 몰입하게도 해주지만 또 반대로 외부에 있는 소리가 들리도록 요즘에는 거의 ANC 기능에서 외부의 소리를 듣는 거를 항상 켜놓고 다녀요. 너무 뿜 이렇게 단절된 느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취향을 가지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그런 분들은 물리적으로 아예 넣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제품들을 선호를 하시죠. 그래서 대표적인 게 여기 바깥에서 여기 골, 여기 안에 뼈를 통해서 소리가 진동이 돼서 느낄 수 있게, 예전에 뭐 베토벤이 그렇게 <laughs> 작곡을 했다 그러잖아요. 어쨌든 개방감은 어마어마한 장점인데 단점도 있어요. 중고역대는 그나마 들을만한데 저역으로 내려가면서부터 소리가 그 유닛이 여기를 떨면서 골을 충분히 진동을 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하면서 여기 뭐 피부가 약간 으르 떨리는 느낌? 코스트코인가에서 그 하나 있길래 이렇게 들어보고 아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하진 않았거든요. 운동하시든지 아니면 자전거를 타시든지 등산하시든지 이런 분들은 귀를 막지 않는 이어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특히나 운동하면 땀이 나잖아요. 그 귀 속에 땀이랑 뭐 ANC 기능으로 소리는 통과해서 들리긴 하지만은 뭔가 물리적으로 이렇게 꽉 막혀 있는 느낌이 그렇게 즐겁진 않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는 막는 형식도 아니고 골전도도 아닌 귀 바깥에서 소리를 내주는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리뷰 의뢰를 받은 제품도 그 중에 하나예요. 귀 안에 넣는 부분이 없어요. 이렇게 귀 바깥에서 소리가 나는 형식이죠. 그래서 케이스는 약간 이렇게 생겼고요. 흔히 우리가 볼 수 있는 뭐 에어팟 프로라든지 뭐 JBL, 약간 두께는 조금 두께 비슷한가? 뭐 얇기도 하고 두껍기도 한데 어쨌든 전체적인 디자인은 약간 이렇게 좀 넓적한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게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넣을 수가 없잖아요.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두 가지인데 색깔만 다른 게 아니라 얘는 스포츠 모델이고 얘는 그냥 뮤직 모델이에요. 가장 큰 차이점은 스포츠 모델은요, LED가 들어옵니다. 그냥 조명용 LED가 아니라 이게 UV 살균 LED래요.
스포츠 모델이니까 운동하시는 분들, 특히 여기 막 땀 묻고 이어폰 쓰시는 분의 염증 때문에 되게 염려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깨끗하게 쓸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끼우면 10초 동안 이게 UV 램프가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. 기본적인 소리는 똑같습니다. 두 개가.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앱에서 조금 상세 기능이 조금 달라요. USB-C 케이블로 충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요것만 딸랑 완충된 상태에서 8시간 들을 수 있다 그래요. 케이스랑 같이 쓰면은 뭐 다 쓰고 다시 넣어서 충전을 쓰고 이랬을 때 35시간. 자, 귀에 한번 걸어볼게요. 근데 요 센터가 요 귓구멍에 딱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분들 계실 텐데, 여기를 잘 보시면은 유닛 가운데에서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소리 나는 구멍은 밑에 있는 스마일 표시를 통해서 소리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 아랫부분을 통해서 소리가 일로 꽂아지고 있어요. 귀 크기에 따라서, 귀의 모양에 따라서 이 위치는 조금씩 변동이 올 수는 있습니다만은 약간은 위에서 세팅이 되어도 문제가 없이 소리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, 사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소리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소리를 들어봤는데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. 약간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더 생기는 거죠. 밑에가. 이어폰을 이렇게 꽂고 이렇게 귀를 팔 수 있는 <laughs> 세계 최초 이어폰입니다. 그리고 ANC가 내장되어 있나요? 라는 댓글이 올라올 것 같아. 이 기기는 ANC가 적용이 될 수도 없고 될 필요도 없는 거예요. ANC 기능을 일단 귀를 막아야 됩니다. 귀를 완전히 막은 상태에서 바깥 소리를 뭐 역상의 phase를 넣어가지고 뭐 캔슬 시킨 거나 아니면은 마이크를 통해서 뚫어서 또 들리게 해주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, 이거는 귀를 아예 막지를 않기 때문에 ANC하고는 거리가 먼 제품이에요. 이 제품에서는 외부의 노이즈를 절대로 막아줄 수는 없습니다. 불가능해요, 그거는. 하지만 외부의 소리는 어떻죠? 그냥 뚫려 있으니까 들릴 수밖에 없다. 예. 그러니까 귀도 팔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저는 운동을 안 하는데 가끔씩 뭐 버스 타러 갈 때 막 뛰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인이어 이어폰은 뛸 때 온몸이 막 진동하면서 귓구멍 안에 압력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. 그러면서 어떤 이어폰들은 막 뿌직뿌직 소리 나는 경우도 있고 극극극 한 소리 나는 경우도 있고 약간 그런 문제가 있어요. 근데 이 제품은 <laughs> 그런 게 없어요. 그냥, 예, 그냥 위에다 걸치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그런 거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한테는 최고 선택이죠. 자, 우리 귀돌이 파파님 오랜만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의 귀 사이즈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. 제가 볼 때는 일반 성인보다는 조금 작아. 저랑 조금 다르죠? 약간 중앙으로 오는 사이즈예요. 여러분은 이 귀를 파기가 좀 어렵긴 하겠네. 별거 없습니다. 여러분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아, 이렇게 누르지 말고 이 정도로. 아, 소리가 막히는 게 있나요? 똑같잖아요. 그 정도로 외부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테스트. 예, 안 떨어지죠. <laughs> 어지간한 뭐 스포츠에서는 예, 이게 빠질 아, 이렇게 하지 빠지는구나. <laughs> 물구나무만 서지 마십시오. UFC 같은 경기도 될래나? 자, UFC 인증은 못 받았군요. <laughs> 물구나무 서기 UFC 같은 운동만 안 하시면 <laughs> 안 빠진다. 음질 얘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. 어쨌든 이어폰이잖아요. 이어폰은 요 작은 데도 저음이 충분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. 네. 근데 헤드폰은 왜 이렇게 커야 되냐? 귀에 고막에 가까이 갈수록 그리고 이렇게 실링이 될수록 저음이 고막으로 전달이 잘 됩니다. 이어폰의 위치가 빠지기 시작하면서 예를 들어서 자, 헤드폰하고 이어폰하고 사실 몇 센치 차이 안 돼요. 근데 이만큼 빠진 것 때문에 물론 헤드폰도 사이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최소한 이 정도 사이즈가 돼야지 이어폰을 낀 것만큼의 저음의 양이 나오거든요. 물론 저음이 같진 않아요. 비슷한 양의 저음을 위해서는 요 몇 센치 차이 때문에도 이게 커져야 된다고. 얘도 완전히 귀를 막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어폰보다는 커야 돼요. 그러니까 얘도 솔직히 되게 커요. 이게 이어폰의 유닛보다는 상당히 큽니다. 그래도 이게 어쨌든 귀 구멍 바깥에 존재하기 때문에 전 사실 이 제품의 리뷰 요청을 받았을 때 저거 왠지 저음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아예 반신반의하면서 제가 제품을 받았어요. 뭐 이어폰 중에서 저음이 아주 좋은 걸 10으로 보고 정말 쓰레기를 0으로 봤을 때 전 사실 저음의 양감은 한 2, 3 정도밖에 기대를 안 했어요. 근데 실제로 소리를 들어보니까 한 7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게 생긴 것 치고는 저음이 상당히 세요. 물론 10까지 될 수는 없지만은 뭐랑 비교할까? 에어팟 프로랑 비교하자. 그래. 자, 일단 에어팟 프로 들어보세요. 에어팟 프로 2세대입니다. 그리고 앱을 보시면은 앱에서 EQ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음의 양감을 좀 더 늘릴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EQ를 올려도 저음의 반응은 그렇게 즉각적이진 않아요. 근데 저음보다는 한 중음대역인데 고역대역이 반응은 굉장히 좋습니다. 스포츠 모델하고 일반 뮤직 모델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아까 UV 살균 기능이 있다 없다도 있지만요. 앱을 들어가서 보면은 스포츠 모델은 걸음수 측정하는 게 있어요. 운동하시는 분들 그 기능 되게 좋겠죠. 그래서 그런 앱에서 약간의 디테일한 차이점은 있습니다. 장단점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장점부터 갈게요. 퀄컴 드래곤 사운드 인증돼 있다. 하드웨어 관심 있으신 분들 잘 아는 내용일 거예요. aptX Adaptive codec을 사용할 수 있다. 그런데 사용하시는 스마트폰이나 그런 소스 기기에서도 그게 지원을 해야 됩니다. 저는 아이폰이라서 그게 안 돼요. 물론 이게 좋은 칩셋인 건 맞아요. 하지만 제품 자체가 몰입해서 음악을 듣는 그런 컨셉의 제품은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장점이긴 하지만은 그렇게 저한테 와닿는 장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, 6축 모션 센서 공간 오디오 된다. 개인적으로 공간 오디오는 잘 안 듣습니다, 저는. 하지만 어쨌든 신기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건 사실이죠.
블루투스 5.3 연결성 괜찮죠. 그러니까 16.2mm 초대구경 드라이버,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거예요. 귀 밖으로 빼면서. 이런 구조에서는 기대하지 않은 것만큼은 훨씬 좋은 저음을 내주고 있다. 단독 사용 시 8시간, 그 케이스랑 같이 뭐 다 달면 다시 충전하고 이렇게 갖고 다녔을 때는 35시간. 그러면은 뭐 일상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충분한 시간이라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IPX5 방수 등급, 뭐 운동할 때 큰 문제 없겠죠. UV 살균 케이스 들어있고 앱으로 EQ 조정할 수 있다. 단점도 있습니다. 음악이 커지면 외부의 소리가 안 들리는 거는 똑같습니다. 그 들어가 있는 제품들도 외부 소리 듣기 모두 켜놔도 소리 크게 들어봐. 안 들려요. 소리 크게 들었을 때는 ANC가 있던 이런 타입이던 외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장사는 없다는 거죠. 조절이 됐으면 어떨까 싶어요. 지금 조절이 안 돼요, 얘는. 조금 귀 모양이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조절해서 꺾을 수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듭니다. 조용한 곳에서 사용하기 어렵습니다. 아까 제가 이어폰 테스트할 때 에어팟 프로 2랑 이 녀석이랑 여기다 놓고 같은 음악을 틀었어요. 에어팟 2는 이렇게 해서 소리가 재생되는지를 귀로 갖다 대야지 이렇게 들렸거든요. 근데 이 녀석은 <laughs> 여기서도 소리가 잘 들립니다. 조금 빠져있기 때문에 바깥으로 튕겨나가는 소리도 많아요. 그래서 독서실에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지하철에서 큰 소리로 음악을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<clears throat> 옆 사람한테 피해가 갈 수가 있어요. 좀 몰입해서 음악을 듣는 용도는 아닙니다. 그래서 운동에 특화된 모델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운동 안 하시더라도 좀 작은 볼륨, 그렇게 크지 않는 볼륨으로 그냥 살짝 틀어놓고 뭐 일상생활 하시는 그런 용도로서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판매하시는 분은 저한테 얘기 안 해주셨는데, 구매자 전원 사은품 증정. 오, 요거 괜찮아. 운동하러 갔을 때 라카에서 옷을 갈아입죠. 요거는 뭐 필요 없으니까 뭐 넣어놓고, 핸드폰 이렇게 들고 가야지 음악을 들을 수 있잖아요. 저게 있으면은 핸드폰도 그 락커에 넣어놔도 돼. 운동 안 하니까 잘 모르는데 예전에 얼마 전에 누가 그러시더라고요. 러닝머신 할 때 앞에 뭐 TV 같은 거에 이어폰을 꽂을 수 있게 돼 있다며요. 거기에다가 쟤를 꽂으면 돼요. 요것만 딱 들고 가서 TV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죠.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공돌파파였습니다.